요것을 뭐라고 하냐? 바로 현재 분사. 영어에서 우리가 ing 붙이는 거 있죠? 그 현재 분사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즉 ar 동사는 ando, er와 ir 동사는 yendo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그런데 변형이 우리가 예전에는 뭐 caminar 동사를 한다면 camino, caminas, camina 이렇게 썼지만 얘는 동사에 인칭이 없다는 게 문제예요. 분사격이라고 하는 것 치고 인칭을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현재 분사도 있고 과거 분사도 있고 그런데 분사가 들어가는 거는 동사 활용을 가지고 있지 않다예요. 그러면 어떤 점이 문제가 생길까요? 누가 누가 주체하는 행동인지 그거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뭔가 또 다른 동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동사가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어떤 동사가 쓰일까요? Estar 동사가 필수 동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자, 근데 그렇지 않아요. Estar 동사는 그저 동사 중에 하나인 것뿐이지 estar 동사가 무조건 필수 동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현재 분사 하면은 우리가 영어에서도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의미로 알고 있겠지만 이 현재 분사의 찐 의미는 바로 일시다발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나는 공부를 해. 음악 들으면서 커피도 마시면서 과자도 먹으면서 나는 공부하고 있어. 이런 표현을 해서 현재 분사의 찐 의미는 뭐뭐 하면서예요. Estar 동사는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동사 중에 하나인 것 뿐입니다. Estar 동사에서 1인칭이 이렇게 되겠죠? Estoy. 그쵸? 그러면 estoy caminando. 학생들이 다들 이렇게 써요. Estoy estudiando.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나는 듣고 있어. 듣고 있는 중이야. 이걸 나타내는 것뿐이에요. 왜냐? Estar 동사는 상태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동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 나는 뭐 걷고 있는 중이야. 어떠한 상태야. 걷고 있는 상태야. 공부하고 있는 상태야. 음악을 듣고 있는 상태야. 이렇게 알고 있어서 그러는데 얘가 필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실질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는 이런 거예요. Todos los días, 매일매일 estudio español, tomando café, picando galletas y escuchando música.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매일매일 스페인어를 공부해. 이렇게 썼어요.
커피를 마시면서, 과자도 좀 먹으면서, 그리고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끝나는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때요? 앞에 있는 동사만 인칭이 누구인지를 주체적으로 구분만 해주면 돼요. 얘는 estudiar 동사가 estudio, estudias, estudia, estudiamos, estudiáis, estudian 이렇게 해서 그냥 1인칭으로만 넣었을 뿐이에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 커피 마시면서 과자를 좀 먹으면서, 자, 그리고 escuchar 동사 왔죠? escuchar 듣다. 음악도 들으면서. 그래서 어때요? 한 번에 여러 가지 행동을 우리가 하잖아요. 나는 음악 들어. 커피 마시면서. 나 지금 뭐 음악을 듣고 있어. 남편이랑 이야기하면서, 남자친구랑 이야기하면서, 친구랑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현재 분사의 찐이지. 스페인어를 학교에서 배워도 요게 필수인지 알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Todas las mañanas, 매일 아침마다예요. 자, 나는 운동을 한다. Hago ejercicio. Escuchando música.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estar 동사가 꼭 필요해서 필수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estar 동사가 필수가 아니라 나는 이 행위를 한다, 뭐뭐 하면서 라고 할 때 ando yendo 하면서 이런 부분을 요 현재 분사격으로 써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